Ôi chết rồi, về lại được lên YouTube.
Năm người làm đêm còn những
안녕하세요. 박닌에 또 축제를 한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여기는 박닌 만달라 호텔 건너편이고요. 오늘은 어떤 축제를 하는지 또 함께 가보시고 멋진 축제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베트남에 살을 잃었다. 역시 젤리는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젤리, 젤리, 소세지. 아, 물건 파는 곳이군요. 오늘도 사람들은 많습니다. 칫솔 한 개 만동. 준호 지겹니? 여기는 풍선 터트리기, 주방용 식기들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운동화, 운동화 종류도 엄청 많고 구두도 있습니다. 와, 정장도 파는데 한 벌에 오십오만 동, 삼만 원. 휴대폰 케이스들도 아주 많이 팔고 있습니다. 이 옷들은 한 벌에 삼천 원, 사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사천 원. 예, 할머니들이 입을 만한 옷들도 팔고 있어요. 양말, 속옷, 뭐 할 거 없이 뭐 엄청 실이 많습니다. 준우가 신을 수 있는 신발도 과연 있을까요? 안쏘. 베트남은 이런 식으로 직접 까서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 젤리 파는 곳들이 많네요. 카메라도 촬영하고 계시고요. 쥐포, 그리고 멸치, 새우젓 등들도 팔고 있어요. 군밤입니다. 군밤. 겨울에 추우니까 군밤. 야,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저기 저기 끝까지 있어요.
Anh ơi, mua cái này nhá. Mai mang công đi ăn.
Em ăn đi.
Em ăn một cái
Cái này tên gì là bánh cơm tươi.
Cốm.
Bánh cơm tươi. Bao nhiêu tiền?
Tám mươi.
tám mươi nghìn.
Một cái tám nghìn, cái này một.
아, 한 팩에 팔만 동 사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오늘은 좀 쌀쌀해요.
Mềm lắm, bánh mềm lắm.
지금 이십칠 도 정도 됩니다. 이건 땅콩 종류 같은 것도 팔아요. 이거 엄청 맛있어요. 하지만 가격이 넘사벽이라는 것. 어, 이건 술이죠. 술입니다. 술. 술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직접 제조를 하나 봐요. 여기는 섬유, 섬유제 팔고 있고요. 네, 여기가 본 무대고요. 어, 오늘은 특별히 행사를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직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오늘이 첫날이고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약 일주일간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Em biết thảo như nào. <laughs>
Ý là chị phải có ăn thử cơ thì người ta mới biết được.
Ăn thử cơ à?
Không ăn thử thì cao mình người Kinh làm sao mà hiểu được.
음, 맛있다.
Không biết mùi khó, khó, khó xử lý, khó mua lắm.
어?
À, mình mua ở bên kia năm mươi. Cái này ba mươi lăm nghìn. Ít tiền mà.
음, 음, 삼만 오천 동
Em mua mang đi công ty nhá. Mai cho cả cùng nhau ăn nhá.
Cái hộp này thì bán thế nào?
합니다.
Ví dụ như hai ba mươi nghìn người ta ăn không.
여러 가지 칼들도 팔고 있습니다. 와, 여기는 바위 천국이네요. 바위 엄청 많아요. 이쪽엔 가구들도 아주 많이 팔고 있어요. 선물용 액자 그리고 장식용 등을 전체적으로 많이 팔고 있습니다.
각종 생활용품들, 뭐 줄자, 프라이팬 다 썼던 것 같아요. 중고를 팔, 중고인 것 같죠? 새 거도 있고 중고도 있습니다. 오, 거북이랑 햄스터. 아, 여기는 뭐 음식 먹거리 거리, 먹을 거리들이 엄청 많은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먹을 만한 거는 크게 많이 없다. 참 잘 만들었어요.
Với sự góp mặt của rất nhiều anh chị nghệ sĩ để chính mà cùng theo dõi, ủng hộ cho tất cả anh chị nghệ sĩ đêm nay với những tràng vỗ tay lớn nhất.
폭조족들. 오늘은 첫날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Và thời tiết đang khá là lạnh, chúng tôi mong muốn rằng là tình cảm của tất cả quý vị có mặt tại buổi tối ngày hôm nay sẽ.
진행자만 열심히 하실 일을 하시고 계십니다.
Xin cảm ơn quý vị rất nhiều.
뭐 어디 뭐 가수가 나온다는데? 가시어로. 가수 나왔습니다. 노래가 또 풀려오니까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네요. 야, 오늘 세트장 엄청 잘 만들어놨네. 깔끔하게 세트장 만들어놨네. 아홉 시인데 오늘 첫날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첫날이라서 그런지 아직 부스들이 백 퍼센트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아, 앞으로 이틀, 삼 일째 되면은 이 부스들이 꽉 차서 주말 되면 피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한 보따리 싸서 갑니다. 음.
준우 뭐 입고 싶어? 준우 옷 입고 싶어서 엎은 거야? 준우 안 돼! 안 돼! 엄마가 보면 큰일 나. 야, 한준우, 너 큰일 났다 이제. 엄마 나온다. 엄마 나왔다.
Anh ơi, đã mệt rồi mà anh để thế à?
한준우, <laughs> 엄마 화났다. <laughs>
Ừ,
했지.